할렐루야. 성경 천백팔십구 장 장별로 알아가는 성경 이야기 진행을 맡고 있는 구재숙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예레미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는 열두 편의 설교를 이제 유다 멸망 오 분 전이다. 이래서 일 장부터 이십오 장까지 열두 편의 설교로 유다 백성들을 깨우고 있고, 또 성전에서 네 편의 설교를 이십육 장부터 사십오 장까지 네 편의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삼십육 장입니다. 삼십육 장은 두루마리 소각입니다. 바벨론 일 차 침입을 당한 예레미야는 감금된 상태였습니다. 그러자 그는 두루마리에 메시지를 담아 바룩에게 낭독하도록 합니다. 이것들을, 이것을 들은 여호야김은 두루마리를 모두 불태우고 예레미야와 바룩을 체포하려 하였으나 그들은 무사히 피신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이 같은 극심한 핍박 중에도 또 다른 두루마리가 기록되었는데 거기에는 여호야김의 죄악과 그를 향한 저주의 내용이 첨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 여호야김은 십일 년 동안 왕위에 있었고 핵심이 두루마리 소각, 바벨론에 복종하지 않고 바벨론을 배반한 왕입니다. 그래서 일 차 포로로 잡혀가게 되어지죠. 일 절입니다. 성경 가지고 계신 분은 저와 함께 성경을 읽어가며 찾아가며 함께 은혜 나누면 좋겠습니다. 유다의 요시야 아들 여호야김 제사 년에 왕이 여후디를 보내어 두루마리를 가져오게 하매 여후디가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서 가져다가 왕과 왕의 곁에 모든 고관의 귀에 낭독하니 그때는 아홉째 달, 아홉째 달, 아홉째 달이라. 왕이 겨울 궁전에 앉았고 그 앞에는 불 피운 화로가 있더라. 그래서 겨울 궁전은 당시에는 왕이 여름에 거처하는 궁전과 겨울에 거처하는 궁전이 달랐다고 합니다. 이는 왕의 사치한 그런 생활의 일면을 보여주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여후디가 서너 쪽을 낭독하면 왕이 면도칼로 그것을 연하여 베어 화롯불에 던져서 두루마리를 모두 태웠더라. 왕과 그의 신하들이 이 모든 말을 듣고도 두려워하거나 자기들의 옷을 찢지 아니하였고서, 자기들의 옷을 찢지 아니하였다는 것은 이 당시 옷을 찢는다는 말은 회개를 나타내거나 슬픔을 표상하는 행위가 옷을 찢는 거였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은 옷을 찢지 아니하였다는 말은 회개의 태도를 보이지 않았다는 그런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십 절입니다. 여호야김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의 시체는 버림을 당하여 낮에는 더위 밤에는 추위를 당하리라. 그래서 이 여호야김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면도칼로 어, 칼로 베어서 화롯불에 태우는 어, 두루마리 하나님 말씀을 불로 태우는 그런 일을 한 그런 악한 왕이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의 시체는 버림을 당하여 낮에는 더위 밤에는 추위를 당하게 될 거다. 비참한 아, 죽음을 여호야김 왕이 당하게 될 거다. 이렇게 지금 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십칠 장입니다. 삼십칠 장은 토굴 투옥입니다. 삼십칠 장에서는 행여나 권좌를 잃을세라 노심초사하는 시드기야와 핍박 가운데서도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예레미야의 모습이 대조되고 있습니다. 바벨론이 응징하려 하자 시드기야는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부탁합니다. 하지만 예레미야로서는 임박한 유다의 멸망을 전할 수밖에 없었고 결국 그는 매국노로, 이 시드기야 왕은 매국노로 몰려 지하 감옥에, 아니 시드기야가 아니라 예레미야는 매국노로 몰려 지하 감옥에 갇히게 되어지는 토굴 어, 투옥입니다. 일 절입니다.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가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 어, 여호야긴이죠. 여호야긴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으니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유다 땅에 왕으로 삼음이었더라. 그래서 여호야긴 음, 다음에 이제 시드기야 숙부죠. 어, 시드기야가 아, 왕이 되었다. 이 시드기야는 십일 년 동안 왕위에 있었고 이제 바벨론에 복종하라 여여여 왕들이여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시드기야는 바벨론을 배반하게 되어지죠. 그래서 이제 시드기야 때 삼 차 포로로 이제 이스라엘이 완전히 잡혀가면서 멸망하게 되어집니다. 이 고니야 여호야긴은 삼 개월이죠. 어, 여호야긴 때 이 차 포로로 잡혀가고 어, 여호야긴은 항복하라 한 대로 항복하고 이제 포로로 바벨론에 잡혀가게 되어집니다. 십이 절입니다. 예레미야가 베냐민 땅에서 백성 가운데 분깃을 받으려고 예루살렘을 떠나 그리로 가려 하여 베냐민 문에 이른즉 베냐민 문에 이른즉 하나냐의 손자요 셀레먀의 아들인 이리야라 하는 문지기의 우두머리가 예레미야를 붙잡아 이르되 내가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려 하는도다. 그래서 이 베냐민의 문은요, 예루살렘 성의 북쪽에 위치한 문으로 베냐민 지파의 땅으로 연결되는 그러한 문입니다. 십사 절 예레미야가 이것을 이르되 거짓이다. 이리야가 듣지 아니하고 예레미야를 잡아 고관들에게 끌어가매 고관들이 노여워하여 예레미야를 때려서 서기관 요나단의 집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들이 이 집을 옥으로 삼았더라. 그래서 예레미야가 토굴에 이제 감옥에 갇히게 되어집니다. 여기서 서기관 요나단은 당시에 국무총리에 해당하고요. 국무총리의 공간 안에는 정치범을 수용하는 그런 감옥이 있었다고 합니다. 예레미야는 매국노 취급을 받았기 때문에, 왜냐하면 바벨론에 복종하라 이렇게 계속해서 외쳤기 때문에 매국노 취급을 받았기 때문에 이 감옥에 수감되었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예레미야가 뚜껑 씌운 웅덩이에 들어간 지 여러 날 만에, 그래서 이 뚜껑 씌운 웅덩이는 히브리어로 보루, 그래서 본래는 무덤을 가리키지만 여기서는 어둡고 더러운 그런 지하 감옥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른 예언을 함으로 매경, 매국노라고 하는 이런 불명예스러운, 어, 이런 일들을 당하고 결국에는, 어, 토굴의 감옥에 갇히는 이런 어려움을 당하게 되어지고, 오늘 저와 여러분도 바른 하나님을 바로 섬기다 보면은 어려운 일을 반드시 만날 수 있지만 반드시 하나님이 갚아주시고 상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거, 하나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고 따라가야 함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삼십팔 장입니다. 삼십팔 장은 두 번째 감옥인 진흙 구덩이에 갇히게 되어집니다. 바벨론의 공격이 절정에 달할 때의 일로 하나님과 선지자를 대적했던 유다 방백들, 그 가운데서도 진리의 편에서 예레미야를 위해 담대히 상소하였던 왕궁 환관장 에벳 벨렉, 에벳 멜렉 그리고 예레미야의 메시지의 진실성을 인정하면서도 반바벨론파의 압력이 두려워 결국 그 메시지를 거부했던 시드기야 등의 모습이 드라마틱하게 교차되고 있습니다. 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이 사람이 백성의 평안을 구하지 아니하고 재난을 구하오니 이 사람을 죽이소서. 그가 이같이 말하여 이 성에 남은 군사의 손과 모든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나이다. 예레미야가 어, 바벨론의 포로가 될 것이다. 어, 그러니 여여여 왕들이여 바벨론에 복종하는 게 하나님 뜻이다. 계속해서 이렇게 어, 예언을 하게 되어짐으로 이 백성들이 군사의 손과 모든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한다. 지금 그러니 어, 이 사람을 죽여야 된다. 그래서 전쟁을 하는데 손이 나약하고 무기력해진다면 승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손은 용기, 사기를 가리키는 은유적 표현으로 어, 예레미야의 이 예언으로 말미암아 유다 백성이 이렇게 모든 백성의 손을 어, 약하게 합니다. 그러니 반드시 평안을 구하지 않고 재난을 구하는 예레미야를 죽이, 죽이라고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 절입니다. 시드기야 왕이 보라, 그가 너희 손에 있느니라. 조금도 너희를 거스릴 수 없느니라 하는지라. 그들이 예레미야를 끌어다가 감옥 뜰에 있는 구덩이에 던져 넣을 때에 줄로 달아 내렸는데 그 구덩이에는 물이 없고 진창뿐이므로 예레미야가 진창 속에 빠졌더라. 그래서 바른 예언을 함으로 이 예레미야가 계속해서 감옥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어지는, 빠지게 되어지는 두 번째 진흙 구덩이입니다. 삼십구 장에서 사십오 장까지는 네 번째 성전 설교입니다. 삼십구 장입니다. 삼십구 장은 예루살렘 함락입니다. 비씨 오백팔십육 년 시드기야 십일 년 그때에 삼 차 포로로 잡혀가면서 이제 예루살렘이 완전히 함락되어지게 되어집니다. 바벨론에 의해 예루살렘은 마침내 함락됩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 말미암은 징벌이었습니다. 거듭된 예레미야의 경고를 무시했던 시드기야는 비참한 종말을 맞았으며 당시 유다의 지도급 인사들은 대부분 포로로 잡혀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자유의 몸이 되었고 에벳 멜렉도 하나님의 보호를 어, 약속받게 되어집니다. 일 절입니다. 유다의 시드기야 왕의 제구 년 열째 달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유다의 시드기야 왕 십일 년 사월 아홉째 날에 예루살렘이 함락되니라. 바벨론의 왕 리블라에서 어, 시드기야의 눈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죽였고 왕이 또 유다의 모든 귀족을 죽였으며, 그래서 이 리블라는 예루살렘 점령 당시 느부갓네살은 이곳에 수리아 총사령부를 설치한 곳이 바로 리블라입니다. 그래서 이 리블라에서 시드기야의 눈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비참하게 죽이고 그 다음에 이제 시드기야의 눈을 빼고 왕의 모든 유다의 모든 귀족들을 죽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칠 절 시드기야의 눈을 빼게 하고 바벨론으로 옮기려고 사슬로 결박하였더라. 그래서 예레미야를 통하여 여여 왕들이여 시드기야여 바벨론에 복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렇게 외쳤지만 어, 바벨론에 외친 이 예레미야의 말을 듣지 않고 거짓 선지자는 절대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고 선민이기 때문에 잡혀가지 않고 잡혀간다 할지라도 이 년 안에 돌아옵니다. 이렇게 평안을 외쳤고 예레미야는 아닙니다. 잡혀가고 칠십 년 만에 돌아오게 될 것을 어, 예레미야 이십오 장에서 포로 칠십 년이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오히려 그런 것 때문에 예레미야가 두 번씩 감옥에 갇히게 되어지는데, 결국에는 예레미야의 그 진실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이 시드기야가 이제 앞에서 모든 자기의 자녀들과 귀-, 귀족들을 죽이고 마지막에 눈을 빼게 합니다. 그래서 최고의 시드기야의 고통 형벌인데 하나님이 분노하신 거죠. 아들을, 아들이, 아들이 죽어감을 보게 한 후에 시드기야 눈을 빼고 가슴으로 이제 그 아들들의 그런 환영들을 보게 하죠. 그래서 다른 거 볼 수 없으니 아들만 생각하는 이런 최고의 고통 형벌이 시드기야에게 주어졌음을 말합니다. 팔 절입니다. 갈대아인들이 왕궁과 백성의 집을 불사르며 예루살렘 성벽을 헐었고 사람을 보내어 예레미야를 감옥들에서 데리고 그다랴에게 넘겨서 그를 집으로 데려가매 그가 백성 가운데 사니라. 그래서 예레미야가 이제 석방하게 되어지고 그다랴는요, 바벨론에 의해 유다 총독으로 임명을 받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그다랴는 다윗의 후손은 아니죠. 예레미야와 친밀한 가문이고 그의 아버지는 예레미야를 구해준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의 후손이 아님으로 말미암아 또한 그다랴도 암살을 당하게 되어지죠. 사십 장입니다. 사십 장은 이제 예레미야가 바벨론으로 가는 길에 이제 재석방 되어지는 재석방입니다. 예레미야는 바벨론 당국으로부터 깍듯한 예우를 받고 그다랴에게 가서 거기 남은 유다 백성과 함께 거하게 되어집니다. 그다랴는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여 바벨론에 복종하였으며 그를 찾아오는 자들을 맞아줍니다. 하지만 반바벨론 노선을 강경하게 지지하는 자들은 이스마엘을 앞세워서 그다랴를, 어, 살해 음모를, 음모를 꾸미게 되어집니다. 일 절입니다. <clears throat> 사령관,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과 유다의 포로를 바벨론으로 옮기는 중에 예레미야도 잡혀 사슬로 결박되어 가다가 라마에서 풀려난 후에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서 바벨론으로 함께 잡혀가는 길에 이제 재석방을 받게 되어집니다. 이 절 사령관이 예레미야를 불러다가 너희가 여호와께 범죄하고 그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제 이루어졌도다. 이 일이 너희에게 임한 것이니라. 그래서 오 분 전이다. 회개해라. 그리고 반드시 너희들이 회개하지 않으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서 칠십 년 만에 돌아오게 될 거야.
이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이제 이제 그 일이 포로로 잡혀가는 일이 이루어졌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 절 보라, 내가 오늘 네 손에 사슬을 풀어 너를 풀어주노니 네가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게 여기거든 가자. 내가 너를 선대하리라. 만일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게 좋지 않게 여기거든 그만두라. 보라, 온 땅이 네 앞에 있나니 네가 좋게 여기는 대로 옳은 대로 옳게 여기는 대로 갈지니라. 그래서 이제 재석방을 당, 어, 어, 재석방을 이제 맞이하게 되어집니다. 칠 절입니다. 바벨론의 왕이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그 땅을 맡기고 남녀와 유아, 유아와 바벨론으로 잡혀가지 아니한 빈민을 그에게 위임하였다 함을 듣고, 그래서 이 그다랴는 다윗의 후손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사십일 장에서 그다랴가 이스마엘 측에 의해서 암살을 당하게 되어지는 사십일 장 암살입니다. 그래서 그다랴 또는 그달리아인데 유다 총독으로 바벨론에서 임명을 했죠. 그럼에도 이제 다윗 혈통이 아니라는 그 점에서 암살당하게 되어집니다. 다윗 혈족, 다윗의 혈족인 이스마엘은 그다랴에게 적개심을 품고 있던 차에 암몬왕의 사주를 받아 만찬석에서 그다랴를 암살합니다. 이 소식을 들은 요하난은 즉시 뒤쫓아가서 기브온 물가에 있는 이스마엘 일당을 발견합니다. 이스마엘은 백성들을 버려준 채 측근들과 함께 암몬으로 도주하였고 요하난은 애굽으로 갈 계획을 세우게 되어집니다. 일 절입니다. 일곱째 달에 왕의 종친 왕의 장관인 이스마엘이 열 사람과 함께 미스바로 가서 그다랴에게 이르러 함께 떡을 먹다가, 그래서 이 일곱째 달은 양력으로 약 시월에 해당하는데 예루살렘 멸망 삼 개월 만에라는 뜻은 아니고 다음 해이거나 몇 년 후일 수도 이제 있음을 말씀하는데, 그래서 칠월 달에 암살당하기 때문에 스가랴서에 보면 금식 질문이 있는데 이제 시월은 예루살렘 성이 포위함으로, 그 다음에 사월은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고 오월 불타고 칠월은 그달랴가 암살되어지기 때문에 이들이 시월에 사월에 오월에 칠월에 성전 재건 중에 금식해야 됩니까? 이렇게 스가랴서의 칠 장과 팔 장에서 금식 질문을 하게 되어집니다. 이 절입니다. 바벨론의 왕의 그 땅을 위임했던 그다랴를 칼로 쳐 죽이고 이스마엘이 또 미스바에서 그다랴와 함께 있던 모든 유다 사람과 거기 있는 갈대아 군사를 죽였더라. 그래서 어, 모든 유다 사람을 죽였다는 것은 그다랴의 정책 보좌관 및 그다랴를 적극 지지하는 세력들을 다 죽였더라. 지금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일 절입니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군 지휘관이 이스마엘이 행한 모든 악을 듣고 이스마엘과 싸우러 가다가 기브온 큰 물가에서 그를 만나매 이스마엘이 여덟 사람과 함께 요하난을 피하여 암몬 자손에게로 가니라. 그래서 이제 요하난을 피하여서 이스마엘은 암몬 자손에게로 갑니다. 사십이 장은 애굽 이주 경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사야서에서도 십구 장, 이십 장, 삼십 장, 삼십일 장이 애굽 동맹을 이사야를 통해서 책망하고 애굽을 의지하는 것을 책망하고 있는데, 어, 이 예레미야도 애굽을, 애굽으로 이주하려고 하는 이 유다 백성들을 지금 경고하고 있는 사십이 장입니다. 요하난은 이스마엘의 만행에 대한 바벨론의 보복이 두려워 애굽행을 결심하고 예레미야에게 그것이 옳은 것인지 물어봅니다. 예레미야는 단호히 애굽은 남은 자들의 피난처가 될 수 없다고 경고하고, 음, 그들에게는 예레미야를 통해 선포된 하나님의 지시에 따르는 일이 유일한 길이고 살 길이지만 요하난에게는 그러한 믿음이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이주하려고 하는 거죠. 사십사 절 우리는 전쟁도 보이지 아니하며 양식의 궁-, 양식의 궁핍도 당하지 아니하는 애굽 땅으로 들어가 살리라 하면 잘못되리라. 너희 유다의 남은 자여, 만일 애굽에 들어가서 거기서 거기에 살기로 고집하면 너희가 두려워하는 칼이 애굽 땅으로 따라가서 너희에게 미칠 것이요, 너희가 두려워하는 기근이 애굽으로, 어, 급히 따라가서 너희에게 임하리니 너희가 거기에서 죽을 것이라. 그래서 절대로 애굽으로 이주하면 안 된다. 따라간다면 그래서, 어, 죽게 될 것이다. 따라가서 급히 따라가서는 너희들만 가는 것이 아니라, 어, 너희들이 애굽으로 이주할 때 너희들만 가는 게 아니라 칼과 기근을 몰고 간다는 것입니다. 분쟁과 멸망을 몰고 다니는 사람이 있고 화평과 축복을 몰고 다니는 사람이 있는데 절대로, 어, 너희가 간다고 해서 애굽으로 간다고 해서, 어, 너희들 거기서 살지 못해. 너희들이 간다면 칼과, 어, 전쟁도 너희를 따라가게 될 거야. 절대로 애굽으로 이주하면 안 된다. 이렇게 지금 어, 예레미야를 통해 말씀합니다. 십칠 절 무릇 애굽으로 들어가서 거기에 머물러 살기로 고집하는 모든 사람은 이와 같이 되리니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것인즉 내가 그들에게 내리는 재난을 벗어나서 남은 자 없으리라. 그래서 이 남은 자가 없다는 것은 어, 남은 자의 바늘에서 떠나가는 자는 남은 자가 되지 못한다. 그리고 그 사람들 중에는 남은 자의 후예가 없을 것이다. 이런 선언입니다. 그리고 이곳의 남은 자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대망 사상과 연결되어 있고, 이사야서에 보면 남은 자 감사, 남은 자 귀한, 남은 자 감사 노래, 남은 자 사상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십삼 장 애굽에 이주를 합니다. 애굽 이주입니다. 이사야 십구 장, 이십 장, 삼십 장, 삼십일 장도 애굽과 동맹하는 걸 책망하고 애굽을 의지하는 걸 책망하고, 결국에는 그럼에도 이스라엘 유다 백성이 애굽으로 이주하는데, 오늘 사십삼 장에서도 예레미야가 그렇게 말을 하는데도 그 말 듣지 않고 죽을 것이다, 남은 자가 없을 것이다 라고 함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이들이 애굽으로 이주하게 되어집니다. 예레미야의 선포가 끝나자 요하난을, 요하난을 위시한 유다 백성은 예레미야를 바룩의 꾀임에 빠진 거짓말장이로 몰아갑니다. 그리하여 예레미야와 바룩은 강제로 애굽으로 끌려갑니다. 하지만 살벌한 여건 속에서도 예레미야는 바벨론의 애굽 침공 및 애굽 정복에 관한 예언을 합니다. 이 예언대로 애굽 전역은 비씨 오백육십칠 년에 어, 바벨론에 의해서 애굽도 초토화되어집니다. 이 절입니다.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네가 거짓말을 하는도다. 우리 하나님께서 너희는 애굽에서 어, 살려고 어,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과 모든 백성이 유다 땅에 살라 하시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이 유다 땅에 남은 자 곧 쫓겨났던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유다 땅에 살려 하여 돌아온 자 곧 남자와 여자와 유아와 왕의 딸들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그다랴에게 맡겨둔 모든 사람과 선지자 예레미야와 바룩을 거느리고 애굽 땅에 들어가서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러라. 그렇게 말했음에도 애굽으로 이주합니다. 팔 절 다바네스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clears throat> 어, 이 다바네스는 아, 그리스도인들이 다프네라고 칭했던 도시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 도시는 애굽 동부 델타 지역에 있는 멘잘레 호수의 남쪽에 위치한 오늘날의 델테푸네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물론 유대인들은 이곳에만 머물러 있지 않고 점차 여러 곳으로 흩어지게 되어집니다. 어, 사십사 장입니다. 사십사 장은 이제 그 경고를 거절합니다. 우상 숭배죠. 애굽으로 피해 애굽의 우상을 숭배하던 유다 백성들은 어리석게도 예루살렘의 멸망이 요시야의 종교 개혁 때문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이에 대해 예레미야는 우상 숭배가 유다 멸망의 직접적 원인임을 분명히 지적하고 애굽과 더불어 멸망당할 것을 경고합니다. 그리고 애굽왕 호브라의 죽음이 예언의 증표라고 밝히게 되어집니다. 일 절입니다. 애굽 땅에 사는 모든 유다 백성, 유다 사람 곧 믹돌과 다바네스와 놉과 바드로스 지방에 사는 자에 대하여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그래서 애굽 땅에 사는 모든 유다 사람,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전에도 이미 시삭에게 끌려왔으나 바로 누구에게 끌려온 자들이 이미도 있었음을 말씀합니다. 팔 절입니다. <clears throat> 너희 손이 만든 것으로 나의 노여움을 일으켜 너희가 애굽 땅에서 다른 신들에게 분향함으로 끊어버림을 당하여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서 저주와 수치거리가 되고자 하느냐. 이들이 애굽 땅으로 이주해서 말 안 듣고 불순종해서 갔음에도 불구하고 또 거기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그 땅의 우상을 섬겼다는 것입니다. 십오 절 그리하여 자기 아내들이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는 줄을 아는 남자와 곁에 섰던 모든 여인, 모든 백성의 큰 무리가 예레미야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에게 하는 말을 우리가 듣지 아니하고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고 그 앞에 전제를 드리리라. 그때는 우리가 먹을 것이 풍부하여 복을 받고 재난을 당하지 아니하였더니. 그래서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할 때 이들이 재난을 당하지 않고 복을 받았다. 이 하늘의 여왕은 히브리어로 멜레케트 하샤마임, 그래서 고대 근동 지방에서 섬기던 풍요와 번영을 상징하는 별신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정말 그때 이들이 하늘의 여왕에게 아, 섬겼을 때 정말 이들이 복을 받고 어, 풍부했나? 우연의 일치 현상이고, 아니면 남은 자들, 하나님 앞에 남은 자들 때문에 어, 믿지 않는 자들, 우상 숭배하는 자들도 오히려 이 남은 자들 때문에 은혜를 받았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십팔 절입니다. 우리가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고 그 앞에 전제 드리던 것을 폐한 후부터는 모든 것이 궁핍하고 칼과 기근에 멸망을 당하였느니라. 그래서 어, 폐한 후부터 요시야의 종교개혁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요시야의 개혁 이전에는 우상을 허용했기에 나름대로 안정을 누렸으나 개혁을 일으켜 이방신을 철폐시키자 애굽과 바벨론이 바벨론에 시달리다가 결국 바벨론에게 멸망되지 않았느냐라는 논리를 펴고 있는 것이죠. 유다 백성들은 회개하지 않고 우상이 복을 준다고 이렇게 착각하고 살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십오 장입니다. 바룩 향한 예언입니다. 바룩은 예레미야의 친구이자 제자고 서기관으로서 예레미야를 대신하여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그는 예레미야의 예언들을 기록하면서 갈수록 조국의 미래가 암담해진다는 사실을 알고 깊은 좌절감에 사로잡힙니다. 이에 하나님은 그의 이기적인 포부를 단념시키기보다 길고 넓은 안목을 갖도록 권면하고 있습니다. 일 절입니다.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에 바룩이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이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니라. 바룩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서 이 여호야김은 비씨 육백오 년에서 일 차 포로로 이제 끌려갔던 해죠. 그래서 이때 바룩은 예레미야 친구이자 제자고 서기관으로서 하나님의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이 모든 말을 책에 기록했다. 그래서 바룩 향한 예언입니다. 오 절입니다. 내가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느냐? 그것을 찾지 말라. 보라, 모든 육체에 재난을 내리리라. 그러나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는 내가 너희에게 내 생명을 노략물 주듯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래서 내 생명을 노략물 주듯 하리라. 고대에는 전쟁에서 승리하면 전리품을 가지고 돌아오는 풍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나 패전하고 돌아온 병사에게는 어떤 노략물을 얻었냐고 물으면 어, 내 생명을 노략물로 얻었다는 대답을 함으로써 간신히 살아왔음을 표현하였다고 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